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아현, 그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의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배아현은 음악과 학문, 그리고 사회적 책임감까지 완벽하게 조화시킨 천재적인 인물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하고 그녀의 목소리는 그저 듣기 좋은 것이 아니라 마치 마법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듭니다. 그러나 그녀가 단순히 음악만 잘하는 가수라는 사실에 안주하지 않고 그 이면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학문적 열정과 독보적인 성취가 숨어있다는 사실은 거의 모든 이들이 알지 못하는 숨겨진 이야기입니다. 배아현의 학업 성취는 그저 학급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녀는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열정을 보였습니다. 충남부에서 태어난 배아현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이미 학업의 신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단순히 학교 공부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배우고자 했습니다. 그 호기심은 끝이 없었고 이 모든 것이 오늘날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빛나는 인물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배아현의 어머니인 신미영 씨는 인터뷰에서 딸이 어떻게 학업과 가수의 꿈을 동시에 이루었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들을 공개했습니다. 배아현은 어릴 적부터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고 어떤 문제라도 궁금증을 해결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왜라는 질문은 끝이 없었고 이 호기심 덕분에 배아현은 전교실에서 독보적인 학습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신미영 씨는 배아현은 언제나 책을 읽고 무엇이든 배우고 싶어 했어요. 그 마음이 바로 학업에서 뛰어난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고등학교 시절 일반적인 학생들이 겪는 학업의 어려움과 함께 가수라는 꿈을 키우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학여행이나 다른 기회를 즐기려고 했을 때 배아현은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디션에 참가하며 가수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히 청소년기의 한순간적인 열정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그때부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의 아이콘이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바탕으로 그녀는 음악과 학업을 병행하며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의 배아현은 학업과 음악 연습을 병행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그녀는 극한 상황에 놓였지만 그녀는 그때마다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이를 배아현만의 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현이는 자신에게 엄격했고 무엇이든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열정이 바로 오늘날 그녀를 성공으로 이끌었죠. 라고 말하며 딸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배아현의 독특한 목소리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고 그 감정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파고듭니다. 그 고혹적이고 매끄럽고 날카로운 음색은 마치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특히 배아현의 트레이드마크인 꺾기 창법은 가히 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로 선배 가수들조차 그녀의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현의 목소리는 그 어떤 고음도, 저음도, 그리고 그 어떤 감정도 완벽하게 소화하며 듣는 이들을 압도합니다. 그 목소리를 들으면 누구나 그녀의 음악에 완전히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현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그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독창적인 스타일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여러 장르의 음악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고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보입니다. 배아현의 음악은 항상 신선하고 혁신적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 후에도 여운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배아현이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학문적 노력과 끊임없는 학습의 결과입니다. 배아현은 자신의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며 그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국제농업박람회 홍보대사로 활동했으며 2022년에는 생명나눔 실천본부 홍보대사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2022년에는 템플스테이 20주년 홍보대사로도 활약하며 2024년에는 중랑구 홍보대사로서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배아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시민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그녀의 지적 능력과 사회적 책임감을 잘 보여줍니다.
배아현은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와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배아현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빛나는 인물로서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고 창조적일 것입니다. 배아현은 또한 그 누구보다 강렬한 무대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가 170cm로 큰 체격을 자랑하는 배아현은 무대 위에서 모델처럼 당당하고 우아한 모습을 선보이며 그녀의 존재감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그는 어떤 의상이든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자체로 하나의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긴 생머리는 청순하고 우아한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배아현의 외모와 무대 위에서의 모습은 그저 아름다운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자신감은 그 자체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며 그 무엇도 그녀를 넘지 못할 것입니다. 배아현의 이야기는 그저 한 명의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아름다움으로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아닙니다. 배아현은 학문적 열정, 사회적 책임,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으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롤모델입니다. 이야기는 모든 이들에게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을 믿으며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심어줍니다. 배아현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 많은 성취를 이루어낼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이렇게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아낌없는 사랑과 지지 덕분입니다. 항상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모든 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보내주신 따뜻한 응원과 성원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의 자리에서 이렇게 빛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특히 힘들고 지칠 때마다 여러분의 응원 메시지와 격려가 저를 다시 일어나게 했습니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 덕분에 저는 최고의 무대와 작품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밤낮으로 함께 고민하고 더 좋은 결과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마다 저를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여러분의 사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의 사랑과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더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만들어갈 많은 순간들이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의 사랑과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